고통에 대한 철학적 논의는 서로 관점이나 입장 차이가 있지만 어느 정도 공통점도 있습니다. 철저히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특징인데요. 고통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어떻게 하더라도 완전한 포착이나 규정, 이해가 불가능한 것이 고통의 특징이라는 뜻입니다. 전통적으로는 통증과 고통을 구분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라고 크게 다르지 않아요. 통증은 신체의 상처이고 고통은 심리적 상처, 곧 괴로움을 겪는 내적 상태, 마음의 문제입니다. 일반적으로 통증은 영어 페인과 대응하고 영어 suffering의 번역어는 고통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몸과 마음의 상처가 이렇게 딱 떨어지게 구분되지는 않습니다. 고통이라는 말 자체에 통증과 괴로움이라는 말이 함께 들어있는 것처럼요. 신체적 질병이 심해져서 내 직업이 위태롭게 되거나 그동안 사람들을 만났던 방식으로는 더 이상 사람들과 교제할 수 없다면 그때 그 질병은 단지 통증만이 아니라 고통으로 느껴지니까요. 게다가 같은 신체적 상처라 하더라도 그 사람이 어떤 상황, 환경에서 어떻게 자라왔고 무엇을 더욱 가치 있다고 느끼는지, 그리고 남들이 자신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따라 누군가는 그 상처를 더욱 괴롭게, 고통스럽게 경험합니다. 곧 몸에 일어난 일에 마음의 반응이나 이해가 영향을 미칩니다. 마음이 아플 때 정말 가슴이 콕콕 찌르는 듯한 통증이 함께 느껴지지 않던가요? 그때 그 가슴의 아픔은 통증인가요? 고통인가요? 때로는 만성질환이 단지 질병이 아닌 삶의 괴로움을 낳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고통은 몸의 상처, 마음의 상처로 딱 잘라 나눌 수 없고 몸과 마음은 함께 영향을 받고 함께 작용합니다. 아픔은 몸과 마음 전체에 걸쳐 있는 것이죠. 즐거움, 만족감과의 대조를 통해서도 고통의 또 다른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쉽게 익숙해진다고 하지요. 심지어 복권에 당첨되어도 그 기쁨은 이 개월 남짓 지속될 뿐이라고 합니다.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 만족스러운 상태에 빠르게 적응하여 그 상태를 아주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코 익숙해지지 않는다는 점이 바로 고통의 특징입니다. 익숙해진 것은 일상 속으로 녹아들지만 고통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통은 느끼는 사, 고통을 느끼는 사람은 이전과 같은 일상을 꾸려갈 수 없습니다. 여러 사건, 생각, 느낌이 자연스럽게 오늘 하루 나의 삶으로 통합되는 것이 일상이거든요. 나의 일상을 제대로 꾸려갈 수 없을 때 우리는 고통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게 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고통은 더욱 커집니다. 무엇보다 고통을 고통으로 만드는 핵심은 오직 나만 그렇게 느낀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어떤 표현으로도 이 고통을 타인에게 정확하게 전달하거나 설명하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아무도 모르는 거죠. 내가 얼마나 그리고 어떤 식으로 이 괴로움을 겪고 있는지. 그러니 공감도 이해도 좀처럼 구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고통을 느끼는 사람은 주변에 아무리 사람이 많아도 고립된 기분을 느낍니다. 아무도 내 마음을 모르니까요. 그러니 아플 뿐만 아니라 깊이 외로워집니다. 그런데 더욱 미치고 팔짝 뛸 것 같은 사실은 아무도 모른다의 그 아무도에 고통을 겪고 있는 나 자신까지 포함된다는 거예요. 아니, 내가 이렇게 괴로운데 그걸 모른다고요? 내가 괴롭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왜 이렇게 되었는지 나조차 이해할 수 없어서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처음에 발단을 모른다는 말이 아닙니다. 너무 힘들 때를 떠올려 보세요. 도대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라는 말을 마음속으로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되뇌이잖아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알겠어요. 친구가 나를 배신했고 오히려 사람들은 나를 비웃고 나의 해명은 조금도 공감받지 못하고 다 압니다. 하지만 왜 내가 이런 일을 겪을 수밖에 없는지, 왜 이런 일이 하필 내 인생에서 일어나야 하는지, 왜 이렇게까지 아픈 건지 나는 결코 그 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 더욱 심각한 일은 이 고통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어떻게 하면 이 고통이 사라질지 모른다는 거예요. 알 수 있으면 좀 낫지 않, 않을까요? 어떻게든 그때까지만 버티면 된다는 희망이 생기니까요. 그런데 그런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고통입니다. 그래서 작고 얕은 상처가 아니라 고통이 되는 거예요. 도무지 어떻게 해도 이해할 수 없고 그러므로 당사자가 어떤 식으로든 컨트롤할 수 없으니까 고통입니다. 그래서 나만이 아는 괴로움이면서 동시에 나에게도 너무 낯설고 정말 모르겠고 그래서 지금 내가 겪는 일에 대해 어떤 긍정적인 반응, 예를 들면 의미를 부여하거나 그래도 희망을 품는 일 같은 것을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통을 겪는다는 일의 정체입니다.